맞습니다. 와, 고기 잡아. 야, 사이즈 좋다. 사이즈. 꼬리 자르자마자 바로 사이즈 좋은 게, 와, 사이즈. 어, 입질 오는데. 왔습니다. 와, 이 볼락이 백 퍼센트 볼락이. 이야, 근데 저 볼. 이야, 어. 이야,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자, 잠깐. 볼락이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. 어우, 바람 불네 또. 이야, 어우, 바람, 씨. 저 포지션에서 물었는데. 드랙을 너무 꽉 잠갔네. 어, 왔다. 와, 바로 왔습니다. 작은 볼, 그것도 작다. 큰 놈은 아니고 작은 볼락이네. 좀 빠른 액션에 무네. 아, 왔습니다. 오, 작지가 않다. 작은 볼락이 아니야. 왜 이게 힘이 없나, 이 거제 볼락은. 볼락 한 마리 왔습니다. 이렇게 생겼네. 자, 잠깐. 약간 빠른 액션에 무네. 오늘 활성도가 안 좋아서 볼락이 느리게 물 줄 알았는데 약간 빠른, 빠르게 리트리브를 하니까 입질 왔습니다. 빠른 입질에, 어, 입질 왔다, 입질 왔다. 어, 간질간질하네.
아, 큰 볼락들은 기대하기 힘들 것 같아요. 아, 이거 씨. 바람 때문에. 어우, 입질 감을 모르겠네. 좀 다른 웜을 써야 되겠습니다. 지금 약간 floating worm을 써야 되겠네요. 지금 살짝 떴거든요. 지금 floating worm으로 교체했습니다. 어. 아까 그 베이비 사딘 그 웜은 약간 비중이 있는 웜이거든요. 이거 물에 깔았는데 이거는 이 뜨는 웜이라 아주 그 미세한 차이로 볼락에 입질을 받아내고 안 받아내고 차이가 크거든요. 와, 봐. 입질이 오는데 입질 잠깐만, 왔다 왔다. 그렇죠. 웜을 바꾸니까 바로 올라왔어. 와, 와, 야, 좀 사이즈 좋다. 야, 지금 사이즈 좋은 웜 맞습니다. 웜 바꾸니까 바로 올라왔습니다. <laughs> 와, 이야, 이야. 웜 바꾸자마자 바로 입질 간질간질 하다가 지금 바로 왔습니다. 이야, 이거는 좀 제법 십오 센티미터 이상 되네요. 자, 가라. 저 포지션이 좀 무서워. 지금 floating은 아주 미묘한 차이가 볼락을 잡고 못 잡고, 볼락이 굉장히 예민하거든요. 정말 예민할 때는 도래를 달았냐 안 달았냐의 차이에 입질의 그 차이를 느낍니다. 아주 작은 그 도래 무게가 좌지우지합니다. 지금 또 금방 물었다가 또 금방 또 포지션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. 미세한 그 차이가 굉장히 크게 좌우할 때가 오늘이 그날입니다. 잘 물어줄 때는 뭐 그런 거 없어요. 뭐 삼 그램을 쓰든 이 그램을 쓰든 뭐 일 그램을 쓰든 뭐 그런 거 없어요. 또 예민할 때 의외로 또 빠른 액션에 물어줄 때도 있어요. 지금도 살짝 입질 왔었는데, 아, 입질이 간질간질하네. 입질이 간질간질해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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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와, 와, 재밌다. 이야, 재밌다. 이야, 이것도 다 킵 사이즈입니다. 오늘 살려줄게. 자, 오늘 살려줄게. 자, 잘 가라. 야, 계속 안 올라오다가 웜을 딱 바꿔주니까 바로 그냥.
그러니까 이게 그 지그 헤드 무게도 중요하지만 floating worm하고 또 약간 비중이 있는 웜하고 또 그 차이도 굉장히 큽니다. 제가 그랬죠. 평소 때 뭐 잘 물어줄 때는 뭐 상관없는데 아주 예민할 때는 그 미세한 차이가 볼락을 잡고 못 잡고 큰 차이가 있어요. 그리고 또 속도, 그러니까 이 활성도 안 좋을 때 리액션에 또 반응을 많이 하거든요. 수온이 차기 때문에 아주 느린 액션으로 잡는 게 정석으로 맞긴 한데 또 그렇지 않을 때가 있어요. 또 의외로 빠른 액션에 반응을 할 때가 있거든. 또 금방 볼락은 잘 물어주다가 갑자기 또 바닥으로 내려갈 때가 있습니다. 볼락 낚시는 하다 보면 정말 알다가도 모르겠어요. 지금은 볼락들이 또 살짝 내려갔거든요. 많이 내려가진 않는데 좀 살짝 내려간 것 같은데 웜을 또 교체할 때가 된 것 같네. 그러니까 지그 헤드를 바꿀 수도 있고, 지금은 지그 헤드보다는 비중이 있는 웜, 그 미세한 차이, 그게 더 반응을 하기 때문에 그걸 한번 바꿔볼게요. 그 웜으로. 이 baby sardine, 이번에 새로 나온 겁니다. 청개비 baby sardine이에요. 요게 floating이 아니고 약간 비중이 있습니다. 그래서 웜이 깔아앉아요, 물에. 그러니까 아까 봤죠? 그 미세한 차이가 floating으로 할 때하고 약간 비중이 있는 웜으로 할 때하고 또 입질 차이를 느꼈잖아요. 아, 지금 어떨는지 모르겠는데 조금 전에는 또 floating worm에 또 반응했거든요. 지금은 좀 내려갔는데 그 지그 헤드를 바꿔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지만 아주 미세한 차이에서는 비중 있는 웜을 사용해도 그 차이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floating 라인과 그 카본 라인의 그 미세한 차이 있잖아요. 아, 뭐야, 씨. Floating 라인하고 모노 라인하고 큰 차이가 있잖아요. 웜도 마찬가지거든요. 그래도 반응이 없을 때는 지그 헤드 무게를 바꿔주는 것도 지금 몇 분 더 해볼게요. 응? 안 찍혔구나. 아, 금방 안 찍혔어. 아, 정말 아쉽네. 와, 지금 촬영되고 있는 거 제가 끝나? 아, 자, 잠깐. 아, 안 찍혔나 봐요. 몰라. 보면 알겠지만. 아, 왔습니다, 왔습니다. 와, 빠른 액션에 계속 물어줍니다. 이야, 와, 와, 사이즈 다 좋습니다. 우와, 사이즈 다 좋아요. 이야, 이야, 좋습니다. 한 십칠 정도 되겠는데요?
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한번 보세요. 이게 한 십칠 정도 되겠다. 와.
지랄하고 자빠졌네.
자, 오늘 살려준다. 오늘 다 쿨하게 잘가. 지난번에 삼척에서 할 때 그때 그렇게 활성도가 나쁘지 않았거든요. 그때 폴링 액션에 물어주거나 아니면은 아주 느린 액션에 반응을 했단 말이에요. 근데 오늘 수온도 굉장히 차고 바람이 지금, 지금 항 바깥쪽에는 엄청 바람 불고 있는데 지금 안쪽으로 제가 들어와서 하는데 볼락이 지금 보이는 볼락들도 전혀 지나가는 걸 반응을 안 했는데 빠르게 릴링 중에 입질을 많이 받았거든요. 제가 볼락 낚시하면서 그런 그 경험이 몇 번 있었거든요. 볼락을 뭘 해도 안 나올 때 액션을 조금 빠르게 할 때 빠른 retrieve. 보통 이제 제가 활성도 안 좋을 때는 어우 바람 또, 아, 또 바람. 아씨, 남쪽만 오면은 정말 왜 이런지 모르겠네. 자리 옮겨볼까? 아, 아, 입질 오는데 꼬리만 무네. 아, 이럴 때는 웜을 잘라줄게요. 활성도 안 좋으니까 꼬리만 무는 것 같은데, 이럴 때는 꼬리를 이 정도 잘라줄게. 한 일 밀리미터 정도 잘랐어. 활성 좋을 때는 그냥 팍 덮치는데. 어, 아, 이렇게 오는데. 맞습니다. 와, 꼬리 잡아. 야, 사이즈 좋다. 사이즈 좋아. 와, 이 사이즈 좋은데. 와, 사이즈 좋다. 꼬리 자르자마자 바로 사이즈 좋은데. 와, 사이즈. 뭐 이런 게 올라와. 이야, 이거는, 이야, 이야, 이거는 선상 사이즈, 선상 사이즈. 이야, 선상 사이즈 한번 올라왔네. 아, 오늘 정말 이 재수 좋다, 너. 이야, 좋습니다. 이 선상 사이즈입니다. 이렇게 비춰야 돼. 이야, 이렇게 잘 나오나? 이야, 선상 사이즈. 사이즈 좋죠? 와. 와, 이런 게 올라오네, 이런 게. 이렇게 큰 게 간질간질하게 문다. 그냥 덥석 물어야 되는데, 팍팍 안 물고, 또 꼬리를 딱 자르니까 끝에 싹 무는 거예요. 끝에. 하, 정말 예민하네, 예민해. 근데 이렇게 예민한 상황에서, 야, 이 항 안에 이렇게 큰 게 올라오네. 야, 야. 선상 안 해도 되겠네. 자, 내가 살려줄게, 이거는. 자, 잘 가라.
이야, 큰 것, 큰 것들이 있네. 와, 깜짝 놀랐네. 오늘 좀 일정 부분 오늘 조금 포기를 했는데 날씨가 안 좋아서. 야, 이게 워킹 사이즈에 저런 거 정말 잡기 힘든데, 저는 갯바위나 선상에서 나오는데 저런 사이즈는. 야, 신기합니다. 이제 좀 살짝 바닥에 깔아놨네. 볼락이 수시로 패턴이 바뀌어요. 그래서 낚시도 그게 맞게 이게 무게 조절하면서 대응을 해야 됩니다. 아, 제가 무슨 집중할 때는 별로 말하는 걸 좋아하지 않거든요. 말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, 제가. 이게 낚시하면서 집중해야 되는데 설명을 해주면서 하는 게 정말 힘들어. 그렇다고 이제 너무 말만 안 하면 제가 또 벙어리 같고 또 좀 설명도 중간중간 해야 되는데, 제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말이 없잖아요, 그죠? 제가 원래 말이 없는 사람이 아닌데 말을 하게 되면 집중이 안 되더라고. 와, 그러니까 보통 그 낚시도 하면서 있잖아요, 설명하시는 그 유튜브들 정말 대단하신 것 같아. 그래도 고기 잘 잡는 거 보면. 저는 말하면 집중이 안 돼가지고 <laughs> 고기 잡기 힘들더라고요. 또 원래 또 제가 뭐 말빨 좋은 것도 아니고 유튜브 촬영 중에 제가 설명을 하기 싫어서 제가 말을 안 하는 게 아닙니다. 집중하다 보면 설명하는 걸 까먹어요. <laughs> 자, 오늘 이제 마무리 해야 되겠습니다. 아주 막판에 사이즈 좋은 놈이 한 마리 올라왔네. 또 바람 불기 시작하네. 이제 잡을 만큼 잡았으니까 마무리 할게요.